표현 안 되는 그냥 행복한 매혹적 향기, 들꽃에 묻어난 곱디고운 싱그러움, 풋풋한 내음, 평범한 날 또 하루, 깨어나는 순수, 황홀한 동행, 달빛도 좋고 밤 그림자도 좋을 양손 가득 가슴 가득 담아도 담아도 싫지 않은 선물, 늘 아쉬움, 늘 그리움. 사랑을 이렇게 표현해봤습니다. 사랑이 뭐냐? 맨 끝에 나와 있죠. 늘 아쉬움, 늘 그리움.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게 사랑이죠. 옆에 있어도 보고 싶은 사랑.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삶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사랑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 조영남 씨가 부른 노래 가운데 사랑 없이는 난 못 살아요라고 하는 노래가 있어요. 정말 사랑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이 세상인데 사람들은 그것을 그냥 간과합니다. 사랑이 밥 먹여주냐라고 하면서 그냥 매도해버립니다. 그럼에도 저는 여전히 사랑은 우리 삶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의 진정한 기적이 어디에 있느냐, 어디로부터 오느냐라고 할 때 그것은 순종이라고 하는 말 한마디로 표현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분, 이 분배 책임자들인 대제사장 엘르아살과 여호수아 그리고 각 지파 족장들에게 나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대한 기업 분배가 모두 끝난 지금 이들이 나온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이들이 거할 성읍들과 들을 분배해달라고 하는 요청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이들의 요구는 어떤 욕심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아주 정당한 요구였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레위 사람들이 거할 성읍들 그리고 가축을 먹일 들을 그들에게 주어라 라고 명령하셨죠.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레위 사람들이 이렇게 요구하는데 만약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안 줘, 왜 우리 걸 니네한테 줘? 이렇게 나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근데 오늘 말씀을 여러분 반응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이 레위 사람들에게 거할 성읍들과 땅을 주려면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기 몫으로 받은 그 성읍들과 땅을 내줘야 되는데 그 쉬운 일이 아니죠, 사실은. 자, 근데 그 일이 어떻게 진행됩니까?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정말 특이한 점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먼저 우리가 함께 살펴볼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이 레위 사람들의 모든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여러분, 레위는 우리가 알듯이 야곱의 몇째 아들입니까? 셋째 아들이잖아요. 이 레위 지파, 야곱의 셋째 아들인 이 레위가 그 조상이기 때문에 다른 지파들처럼 가나안에서 기업을 분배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그들에게 성소를 관리하고 섬기는 직분을 주셨죠, 레위 지파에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분깃과 기업이 돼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레위 지파는 생계를 위해서 땅을 일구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계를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말씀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위해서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거제물과 요제물 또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않은 것, 하나님께 드리는 첫 소산을 레위지파에게 주셨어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께 드린 십일조를 레위지파에게 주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따로 이게 기업이, 땅이 분배되지 않은 거예요. 자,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 말씀에 여러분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나 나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민수기 십팔 장 이십 절에서 레위지파의 분깃과 기업이 돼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 보세요. 생업을 위해서 토지를 분배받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 아, 살 집은 있어야 되잖아요. 거할 집, 그죠? 거할 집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짐승들, 동물들, 동물들을 육축할 수 있는 아, 풀밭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동물들을 어디서 먹여요? 풀을. 그죠? 목초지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민수기 삼십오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에서 모세에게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그들의 얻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할 성읍을 주게 하고, 그죠? 분명히 그랬죠? 거할 성읍. 다시 말하면 살 집을 줘라 이 말입니다. 너희는 그 성읍 사면의 들, 목초지, 짐승들을 칠, 그죠? 목초지 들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으로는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그죠? 나왔죠? 들로는 그들의 가축과 물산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 레위 사람들의 생계뿐만 아니라 그들이 살아갈 집, 그리고 기르는 가축까지도 생각해서 목초지까지 약속해 주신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님을 위해서 사는 자들을 분명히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오늘날 많은 주의 종들이요, 사명 하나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사명 하나로 우리, 우리가 처한 현실을 사명 하나 있으면 살아가지나요? 현실은 녹록치 않죠. 현실은 하나님을 향한 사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에게 먹을 것을, 살 집을 거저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수많은 이 땅의 목회자들이 일터에 나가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했죠. 그는 여러분, 왜 우리가 일터로 나갑니까? 그저 먹고 살기 위해서입니까? 우리에게는 첫 번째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는 일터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요, 주님을 위해서 이 땅에서 살면은 이 땅에서 우리가 모든 삶에 하나님이 까마귀 공급을 통해서라도 또 일용할 양식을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때를 따라서 공급해 주시는 이러한 체험을 순간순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는 못 살아도 좋다. 물론 그런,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가 영광의 면류관을 받게 되지만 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건강을 주신 이때에 살아있는 동안에 일을 할 수 있고 또 땀을 흘릴 수 있는 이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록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그래, 너는 정말 내 마음에 합한 자로다 라고 하는 우리의 사명을 잘 수행하고 감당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질 때에 분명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그 채워주심을 우리 모두가 함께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앞으로 그러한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은요, 자기들의 땅을 내어주는 일, 이 일에 머뭇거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했어요. 이 레위 사람들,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기업을 분배하는 책임자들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행할 것을 요구했을 때 이스라엘 자손은 불평 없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어요. 자, 삼 절 말씀 보세요. 삼 절 말씀 보시면 오늘 읽은 말씀 핵심적인 말씀이에요. 이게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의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에게 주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오늘 핵심적인 말씀이에요. 레위 사람들을 위해서 그러면 이들이 기업을 얼마나 내놓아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성읍은 가나안 땅에 흩어져 있는 마흔여덟 개의 성읍이었어요. 이 마흔여덟 개의 성읍은 레위의 자손, 즉 그핫, 게르손, 므라리 자손들을 위해서 열두 지파 모두가 제비를 뽑아서 나눠줬어요. 뭐 그 결과로 이제 그핫 자손 중에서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와 베냐민 지파 중에서 성읍을 이렇게 주게 됐고요. 그리고 그핫 자손은 에브라임과 단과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또 성읍을 이렇게 떼어서 줍니다. 그리고 게르손 자손은 잇사갈, 아셀, 납달리, 바산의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또 성읍을 떼어서 이렇게 다 각기 나눠줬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므라리 자손, 루벤, 갓, 스불론 지파 중에서 성읍을 또 떼어서 이렇게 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구 절 이하에는 보면요, 각 지파가 제비 뽑은 대로 레위 사람들을 위해서 준 성읍들과 그 사면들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특이한 게 뭐냐면 아론, 아론 자손에게 주어진 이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이 헤브론입니다. 헤브론. 여러분, 헤브론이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헤브론은 이스라엘 최고의 용사 갈렙이 팔십오 세의 나이에도 믿음과 용기로 거인족 이 아낙 사람을 물리치고 정복한 땅이 헤브론이에요. 그 성읍이란 말이에요. 이 헤브론은 뭐 갈렙 개인에게뿐만이 아니라 유다 지파와 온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있어서 기념비적인 성읍이에요. 그런데 이 갈렙은요, 그 소중한 성읍을 아론 자손을 위해서 아낌없이 내줬어요. 이거 결코 쉽지 않은 일이죠, 여러분. 근데 갈렙은 기꺼이 헤브론을 내줬어요. 그만큼 여러분, 우리가 보면 이 갈렙이 믿음과 순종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역사는 이런 순종의 사람을 통해서 일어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갈렙의 모습 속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내어드리는 것, 가장 귀한 것, 우리가 가장 귀하고 소중하고 아깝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드리는 것이 최고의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소중한 걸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 사람에 있어서 생명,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게 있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생명보다 소중한 것이 여러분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그 목숨, 내 생명을 바쳐서 믿음을 지키는 것, 바로 이것이 순교. 그죠? 그래서 순교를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최고의 열매라고 또 보게 되는 것이죠. 갈렙은 자신에게 정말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을 아낌없이 내놓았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한 갈렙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힘들고 어려, 어려운 일이지만, 그걸 결단하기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말씀을 따라서 순종했던 이 모습을 보면서 이들의 헌신과 순종을 따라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 아낌없이 내어놓고 가장 소중한 것까지라도, 정말 나의 목숨까지라도, 나의 생명까지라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이러한 순종의 길, 헌신의 길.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놀라운 장중에 사로잡혀 이 세상을 능히 정복하고 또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복음 전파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 꼭 붙잡고 또 한 주간 우리 모두가 순종함으로 헌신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